와우! 고생 끝에 밥이 온다. 고생 끝에 밥이 온다.
자, 출발. 오, 차가 엄청 조용하네. 자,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생 끝에 밥이 온다 제작 피디를 맡고 있는 김병일 피디입니다. 오늘은 다음 촬영에 고생을 하고 먹게 될 고등어 조림을 이제 픽업을 하러 서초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저희 출연진들이 대식가가 많다 보니 또 음식을 많이 준비해요.
저희가 항상 엄청난 양의 음식을 준비를 하는데 지금 큐엠식스를 타고 음식 픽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에스유브이를 타는 이유는 짐을 싣고 다니고 싶어서 어, 트렁크 공간을 내가 활용을 하고 하겠다, 이것 때문에 사실 에스유브이 차량을 선호를 하는 건데, 트렁크가 좁은 에스유브이를
음.
육백 미터 앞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만나게 되면 현타가 오죠. 저 같은 경우에는 뒷좌석까지 이제 폴딩을 해서 거기다가 이제 짐을 때려박고
일 킬로미터 앞 방탄간도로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아, 그렇게 하세요?
어, 캠핑을 가는.
와, 내 차에 이거밖에 안 들어간다고?
안 들어간다고?
짜증나네? 미쳤네? 차 왜 이래? 내가 그러면 에스유브이를 탈 이유가 없잖아.
없잖아.
야, 이런 이제 현타가 와요.
네.
내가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와, 이 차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보통 이제 일반적인 엘피지 차량은 가스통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매우 협소해요. 근데 큐엠식스는 이 가스통을 이제 바닥 안에 적재를 해두게 만들어 놔서 트렁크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됩니다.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다음 방송까지 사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색감이
현재 주행 도로는 올레길도로입니다.
아주 깔끔해요. 그죠, 선배님?
자, 요새 이제 젊은 층의 이제 운전자들, 이공삼공대 운전자들이 이런 좀 가성비를 많이 따져요.
오백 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오십 킬로미터 주행하십시오.
좀 트렁크도 넓고 차량의 유지 비용이 좀 적게 들고 이제 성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따지고 차량을 운전을 하다 보니까 저희 이제 회사 내에 있는 젊은 친구들도 큐엠식스처럼 가성비 좋고 성능이 우수한 차들을 좀 선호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사실 저번 주에도 한번 이 큐엠식스를 타고 촬영장을 갔었는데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고속주행을 했는데도. 이 정도의 좀 주행, 좀 묵직함, 에스유브이가 가지고 있는 약간 그런 좀 주행감보다 좀 더 정숙해요.
와, 차 조용한 거 봐. 와, 진짜 지린다. 어, 근데 굉장히 조, 조용하다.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와, 근데 일단 차가 굉장히 조용해요. 근데 진짜 일단 이거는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조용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짐이 꽤 많네. 짐이 많아도 다 실을 수 있습니다. 레코딩 돌려주세요. 자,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자, 들어왔어요.
네. 자, 슬레이트 하나, 둘, 셋.
셋 들어갈게요.
자, 스탠바이. 저희가 이제 큐엠식스를 이제 지원을 받아서 어, 이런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저희 그 고생 끝에 밥이 온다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관심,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QM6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와우! 고생 끝에 밥이 온다.